<laughs> 안녕하세요. 이번 교시는 제가 선생이고 이 친구들이 학생인가요?
이 친구들.
네.
네, 그렇죠. 역시.
<laughs> 친구들
얘들 안녕.
와, 안녕하세요.
이상해. <laughs>
<laughs> 초시생들 분 같은 경우는 공부법 되게 궁금해요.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자전거 타는 법이랑 똑같아요. 아빠가 뒤에서 몇 번 잡아줄 수도 있고 뭐 네이버 지식이나 이런 거 찾아보고 내가 보고 읽고 배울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도 내가 무릎 깨져가면서 몇 번 타봐야 돼. 그래서 사실은 공부법 너무 공부하지 말고 일단 시작한 다음에 선생님들 카페 들어가서 틈틈이 물어본 게 훨씬 좋다. 일단 선생님은 인강파예요, 현강파예요?
저는 현강입니다.
현강 좋아하세요?
근데 인강도 좋아합니다.
네. 아, 인강도 좋아해요?
왔다 갔다 합니다.
아, 맞다, 맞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들으러 왔습니다.
<laughs> 아니, 질문을 했으면 선생님은 어떠세요?
<laughs>
아, 저는 원래 인강을 더 좋아하긴 합니다.
답을 하나 정해주세요. 예. 제 생각에는 근데 일장일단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어느 쪽으로 치우칠 수가 없는 문제 같아요. 항상 물어보면 짜장면이야 짬뽕이냐 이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인강 같은 경우는 이제 누가 봐도 일단 학원 오고 가는 시간이 세이브 될 수 있고, 그리고 가격 면에서 좀 저렴한 경우도 많고, 그다음에 배속이 있다 보니까 우리 저번 시간에 뭐 강의 선택할 때 기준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되게 인강 시대라는 걸 되게 실감을 하는 게 배속을 했을 때 발음이 뭉개지냐 안 뭉개지냐 이것도 되게 중요하게 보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인강 세대긴 한데 대신 예, 저 인강 세대예요.
진짜요? 진짜요? <laughs> 진짜요?
예, 모든 걸 인강으로 들었어요. <laughs> 안 그렇게 보이나?
<laughs>
<laughs> 근데 대신에 현강을 오면 이제 좀 장점이 있죠. 아무래도 이렇게 아이 컨택 하면서 내가 좀 더 몰입해서 들을 수도 있고, 아무래도 내가 졸지만 하면 억지로 따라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끝나고 질문도 바로바로 할 수 있고, 그래서 일장이 일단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본인이 장점이랑 단점 그냥 취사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 인강을 들으신다고 해도 실강, 개강 수업 일자에 맞춰서 오늘 올라오면 바로 들어요. 그러니까 그 스케줄에 맞게 무조건 실강생들이랑 같이 호흡하고 싶다, 이런 개념으로 자기를 스케줄에 딱 맞추는 거예요. 그럼 사실 인강을 들으면서도 실강 스케줄에 호흡을 따라가니까 내가 뭔가 혼자 느슨해지거나 이런 일이 없는 거죠. 이 현강 듣는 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인강 듣는 분들이 보통 이제 카페나 이런 데 질문 많이 올리시거든요. 마찬가지로 카페로 넘어오셔서 같이 질문하고 이렇게 하면은 장점을 다 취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가 얼마나 이거를 효율적으로 주도권을 쥐고 강의를 고르느냐 이런 문제 같아요. 우리 해커스 같은 경우는 특장점이 두 개가 있잖아요. 일단 관리형 독서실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기억하기로 관리형 독서실을 가면 개인 전용 자습실이 일단 있어서 자리 갖고 헤맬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눈치 보면서 짐을 언제 치우고 이따 밥 먹고 들어와서 또 막 이거를 옮기네 마네 이거 할 필요가 없고, 모의고사도 치고 당연히 선생님들 상주하면서 상담도 해주고 이런 게 이제 특장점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등록함으로써 좀 더 자기가 의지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얼마든지 보완할 수 있다. 관리반도 선생님들 아시죠?
네.
관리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걸 적절히 활용을 하면 내가 의지가 좀 부족해도 얼마든지 커리큘럼 따라갈 수 있다. 그래서 예전에 내가 무너졌던 경험이 있다 해서 딱히 겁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수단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 된다.
선생님도 거기서 상담을 해주시나요?
저 하죠. 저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좀 더 많이 와줬으면 좋겠는데 생각보다 많이 상담 요청을 안 해가지고 좀 서운할 때도 있고 그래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무튼 근데 신청하시면 저는 거의 그 다음 날이나 아니면 그날 바로바로 하려고 해요. 대신에 전 좀 귀찮게 해요. 저는 지금까지 공부했던 책을 좀 갖고 오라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도대체 공부할 때 어떤 시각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여기다 이런 메모를 했는지를 좀 봐야, 사고의 흐름을 봐야 이게 교정이 돼요.
야.
이제 그런 게 좀 실강의 메리트인데 카페에서 질문한다 해서 뭐 제가 거기다 소홀히 답변하진 않아요. 다만 이제 좀 면대면으로 얘기하는 게 좀 편하긴 하죠. 자, 이번에는 뭐 사실 공부에 왕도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되게 조심스러운 게 이렇게만 하면 합격한다 이렇게 말한 거 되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아.
근데 이런 이런 거 하면 떨어진다, 이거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몇 개가 있어요. 혹시 선생님들은 평소에 그런 거 말씀하시나요?
저는 결석 5번 하면 간두라 그래요.
반조라 그래요?
<gasps> 진짜요?
응.
왜 4번도 아니고 6번도 아니고 딱 5번이에요?
그냥요.
아, <laughs> 아니
<laughs> 많잖아, 5번이면 몇 번 수업한다고 지금 한 달에. 그죠?
뭐 대단한 대단한 의미가 있는.
<laughs> 5번이면 거의 절반 안 나온 거예요. 예, 간둬야죠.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선생님은 혹시 뭐 있으세요?
저는 연애하지 말라고 합니다.
연애하지 말라고. 아, 근데 그게 다 큰 성인인데
저는 그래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왠지 숨어서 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하던 사람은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계속 괜히 또 헤어지면 더 골치 아프니까 그건 그냥 가고 시작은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공부도 열정이지만 연애도 정말 많은 에너지가 드는 열정이기 때문에 연애는 하지 맙시다.
하지 마세요. 저도 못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하지 마세요. <laughs> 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런 거 많이 집착하잖아요. 타이머 들고 다니면서 오늘 몇 시간 공부했다, 그리고 뭐 주 며칠 꼭 공부해야 되냐, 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보통은 순공부 시간 7시간이냐 8시간이냐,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까지 공부하냐 안 하냐 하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절대적이진 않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기준은 있어야 되는데 마치 결석 5번 사실 큰 의미는 없잖아요. <laughs> 말 들어보면.
선생님 욕먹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그 몇 시간이 사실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저는 자기만의 어쨌든 일응의 기준이 있어야 되니까 오전 공부 시간 정도는 체크하라고 항상 얘기해요.
아, 저요?
아침에 공부 시간을 최대한 많이 빼야 무너지질 않아요. 순공부 시간으로 8시간, 10시간 하면 숨 막혀서 사람이 금방 질려요. 근데 아침 3시간만이라도 난 채우고 그 뒤는 내가 조금 풀어지겠다 이렇게 하면 지속 가능성이 있어요. 사실은 그 시간만 꾸준히 채워도 공부 진짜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는 그렇게 많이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 1년, 1년 반 잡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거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페이스 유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제일 중요하죠. 제일 중요하죠.
보통 이제 처음에는 이글이글 거리다가 나중 되니까 안 나오기 시작하고 가끔
중요합니다.
아, 많죠.
학원에서 만나면 눈 피하고 이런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 페이스 유지를 잘 하셔야 되는데 좀 개인적인 팁을 드리자면 강의 들을 때 너무 힘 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강의 들을 때 딴청 피우고 대충 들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기한테 하루에 한정된 에너지가 있잖아요. 근데 보통은 어떻게 되냐면 그 한정된 에너지로 예를 들어 아침에 막 들어요. 듣고 나서 뭐 점심때까지 쭉 듣는 경우 많죠. 그럼 하루 종일 수업을 딱 듣고 나니까 내가 하루 종일 이제 공부 열심히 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저녁 때 풀어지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강의 듣는 건 운동으로 치면 스트레칭이고 그 뒤에 자기가 복습하는 게 이게 본 운동이라 생각하거든요. PT 받으면서 헬스 트레이너가 앞에서 시범을 막 보여주고 나도 몇 번 깔짝깔짝 한다고 해서 제가 그걸로 마동석이 될 수 있으면 이미 한 두 사이즈 큰 거 입고 나왔을 거예요, 오늘. <laughs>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게 본인이 식단을 하고 본인이 운동을 해야 사실 몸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본인이 에너지가 한정돼 있다면 좀 더 방점을 찍어야 되는 부분은 수업이 아니라 복습이긴 해요. 수업을 이 정도 열심히 들었으면 사실은 복습 더 열심히 해줘야 돼요. 근데 보통은 진이 빠져서 하루 종일 내가 그래도 8시간 순공부 시간 8시간이네, 인강 6시간이니까 2시간만 하면 되겠네 하고 놔버린다고요. 그럴 바에는 수업 때 에너지를 조금 더 아끼던가 해가지고 복습에 투입을 하시고, 아니면 수업 듣는 양을 좀 줄여야죠.
그런 분도 있어요. 제 수업 근데 하루에 인강 10개씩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60강을 한 강에 50분짜리인데 60강을 5일 만에 들었대요.
하루 10개를 어떻게 들어요?
이게 진짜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이해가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럼 하루에 3강씩 다시 들어보는 게 어떨까 그랬어요.
이해가 안 가지.
지금 초시생들 모셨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럴 바에는 수업 시수를 줄이던지 수업 때 조금 힘을 빼던지 해서 복습을 꼼꼼히 하셔야 된다. 예습은 사실 선생님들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예습은 요구하지 않아요. 물론 본인이 이제 수업 더 효율적으로 따라가기 위해서 풀어온 건 괜찮은데, 보통 그러라고 하면 사람 생각이 이렇죠. 20문제 딱 풀고 15개 맞았네? 정답률 75%. 선생님 23년도 국가직 9급 합격선 넘은 거예요? 안 넘은 거예요? 나 붙을 거예요? 안 붙을 거예요? 몰라요. 몰라. <laughs> 이럴 바에는 예습도 사실 안 해도 돼요. 제일 중요한 건 복습이다. 그래서 페이스 유지라는 게 별건 없는 것 같고 사실 하루하루 만들어 나가는 것 같아요. 나중에 깨닫고 얼마 이제 체력 다 소진돼서 이제 페이스 유지해야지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잘 하셔야 되는 건데, 일단 수업이랑 복습의 비중부터, 이거부터 확실히 개념을 잡고 들어오셔야 된다.
저는 선생님하고 비슷한데 축구 경기 할 때 축구하는 거를 생각해봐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맨 처음에 가르쳐 주는 거예요. 축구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45도 각도로 발을 어떻게 차야 되고 골키퍼가 있으면 어느 쪽으로 넣어야 되고 이걸 다 들어요.
네.
듣지만 내가 막상 나간다고 해서 제가 손흥민이 될 수는 없거든요.
맞아요. 네.
정말 뛰어야 돼요. 근데 뛰면서 내가 공을 차는데 45도 각도가 안 보여요. 그리고 각도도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또 다시 와서 아까 그 뭐라고 그랬지? 45도라고 그랬나? 앞으로 차라고 그랬나? 뒤로 차라고 그랬나? 뭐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게 수업을 다시 듣는 것이고, 그러니까 처음 들을 때는 막 너무 힘주고 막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쓱 보고, 근데 잘 안 돼. 그러면 다시 보면서 아 맞다 맞다 45도였다. 그다음에 그때 조금 더 뛰어야지. 아 난 왜 이게 안 되지 하면서 그걸 계속 연습한 그런 방식으로 공부를 한다고 한다면 그러면은 네 맞습니다.
너무 너무 좋은 조언 같아요. 왔다 갔다를 하셔야 되는 거지, 한 큐에 수업 다 듣고, 특히 인강 듣는 분들 느리게 듣고 계속 반복하느라 10시간 수업 듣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10강을 들어서가 아니라 3강을 듣는데 처음에 의욕이 넘치니까 완벽하게 이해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근데 사실 일단 듣고 넘기면 돼요.
네.
대신 복습하면서 네가 설명한 건 이거 같은데 내가 이해한 바는 이거다. 근데 왜 결론에 차이가 있지? 하면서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셔야 사고가 교정이 되죠.
맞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공부법이고, 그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말이 길어졌는데 선생님들 수업 듣는 게 생각보다 힘드시죠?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요.
네. <laughs> 네, 아무튼
네.
네.
그러면은 초시생분들한테 더 조언해 주실 내용 없으시면 이 정도에서 마무리 해볼까요?
네, 퇴근하시죠.
3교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정법에서가 아니라 <laughs> 해커스에서 행정법 담당하는 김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해커스 공무원이 합격 최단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